자, 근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태권도 이렇게 품증 땄습니다. 제가, 제가 예전에 제가 그 태권도를 이렇게 예전에 한, 한 다니긴 했는데 제가 저, 그 국견심사 볼 때 그 일품 일, 일품이요. 일품이 사월달 땄고요. 그 그러니까 사월달 땄습니다. 그 제가 제가 품띠라서 그런 건데, 근데 그 여기 여기에 보시면 품증 있자. 품증 품증 일. 어, 여기 내 얼굴 나온다. 자, 선명, 어, 선명은 유승선, 생년월일은 원 이천칠 년 칠월 구일 이런 거요. 그리고 또 소속은 서울특별시 태권도협회 삼성체육관 이런 거요. 네, 멋지죠? 그럼 진짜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저 구독 아, 아, 안 해주셔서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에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그럼 바이.